안녕하세요. 저희는 실패 없는 고성과 상품 소싱 프로세스를 연구했습니다. 단순한 구매가 아닌 체계적이고 정교한 육 단계 전략만이 성공을 보장합니다. 실패하는 소싱과의 결정적인 차이점을 사례를 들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성공 소싱의 첫걸음, 바로 시장조사 및 트렌드 분석입니다. 감에 의존하지 마세요. 판다랭크나 셀러라이프 같은 소싱 프로그램을 활용해 트렌드를 분석하고 저경쟁 고수익 키워드를 발굴해야 합니다. 시장 수요 예측 없이 유행만 따라가면 재고 리스크만 커지는 실패 프로세스로 이어집니다. 저희는 시장 규모와 가격, 제품 스펙 점검 등을 고려해 시장 조사를 하여 브랜디노 니트릴 장갑을 핵심 상품으로 선정했습니다. 두 번째, 공급업체 발굴 및 평가로 신뢰할 수 있는 공급업체를 확보해야 합니다. 공급업체의 납기 이력과 품질 불량률을 철저히 확인하세요. 오직 가격만 보고 선택하면 품질 통제가 불가능해져 결국 브랜드 신뢰도를 잃게 됩니다. 저희는 공급업체의 사전 품질 인증 서류를 확인하고 생산 능력, 가격, 협업평가 등 현지 방문 검토를 진행했습니다. 세 번째, 샘플 주문 및 품질 검증입니다. 제품 자체 품질뿐 아니라 포장 상태와 배송 소요 시간까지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생략하면 최종 고객에게 불량품이나 파손된 상품이 전달되어 반품이 폭증하게 됩니다. 저희는 제품 사양을 일치시키기 위해 국내 라인업의 제품 사양과 동일하거나 더 고스펙의 샘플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두께 측정기를 활용하여 포장 재질과 강도까지 꼼꼼하게 점검하고 배송 일정을 확인하였습니다. 네 번째, 가격 협상 및 계약 체결입니다. 최적의 가격을 협상하고 명확한 계약 조건을 문서화해야 합니다. 단순히 단가를 낮추는 것을 넘어 결제 조건과 물류 비용을 통합적으로 계산하세요. 명확한 계약 조건 없이 구두로 진행하면 분쟁 발생 시 모든 리스크를 판매자가 떠안게 됩니다. 저희는 가격 및 최소 주문 수량을 협의하고 품질 조건과 안정성, 법적 준수 사항을 점검하고 문서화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재고관리 및 물류 계획입니다. 적정 재고 수준을 확보하고 효율적인 물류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로켓크로스 등 fulfillment를 활용해 재고와 배송을 자동화하고 운영 효율을 극대화하세요. 수동 관리 시 재고 동기화 문제로 주문 취소가 발생하고 이는 곧 고객 만족도 하락으로 직결됩니다. 저희는 이알피와 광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알오피 공식을 활용해 안정적인 재고 관리를 합니다. 상품에 맞는 효율적인 재고 및 물류 최적화 전략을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판매 데이터 모니터링 및 재주문입니다. 판매 데이터를 분석해 최적의 재주문 시기를 결정하고 고객 피드백을 즉시 반영해 제품을 개선하세요. 저희는 데이터에 기반한 판매 속도와 광고 수익률을 점검하고 꾸준한 데이터 동기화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체계적인 육 단계 프로세스 전략을 실행하여 브랜디노는 고성과를 달성하였습니다. 동시에 차별화된 브랜딩과 스토리텔링으로 경쟁사와 완전히 다른 가치를 제시해야 지속 가능한 고성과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제시하는 정교하고 체계적인 육 단계 프로세스를 통해 여러분의 상품 소싱이 확실한 고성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